요한계시록, 묵시록에 보면 새하늘과 새 땅, 저 천국에는요 이십사 장로가 보좌에 앉아 있다라는 말이 있어요. 장로님들 있죠, 교회에. 스물네 명밖에 없어요, 장로님이? 그거 아닐 거 아니야. 근데 천국에 스물네 명의 장로들이 보좌에 앉아 있다 그래요. 보좌는 누가 앉는 자리예요? 왕이 앉는 자리야. 왕의 자리에 스물네 명이 앉아 있다 그래요. 그건 무슨 의미냐면 구약의 열두 지파, 그 다음에 신약의 열두 사도, 이게 뭘 가르친다 그랬죠? 교회. 구약의 십이, 신약의 십이, 합하면 몇이에요? 이십사 장로가 있다는 것은 장로님이 스물네 명이 앉아있다는 게 아니라 구약과 신약의 모든 교회, 완전한 교회가 하나님 나라 새하늘 새 땅에서는 왕이라는 거예요. 즉 우리가 왕이라는 거야. 저 하늘에 가면 그 보좌에 누가 앉아요? 이십사 장로가 바로 교회를 가르친다니까. 구약의 십이, 신약의 십이, 바로 교회인 우리. 그래서 신천지라고 이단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게 뭐냐면 십사만 사천 명이 구원을 받는다는 성경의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이래요. 십사만 사천 명 안에 들면 구원을 받고 십사만 사천 한 명째는 구원을 못 받아. 그래서 자기네 교리를 믿으면 십사만 사천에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그 사람들만 구원을 받는다 그래요. 성경을 그렇게 해석해요. 그 십사만 사천이라는 수가 어디 나오냐면 요한계시록에 나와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 이런 거 잘 배워놔야지 나중에 이단에 안 빠져요. 커서도. 근데 십사만 사천은 그 사람들이 해석하는 문자적인 거, 그냥 시, 진짜 십사만 사천 명이 천국 가는 게 아니라, 그러면 얼마나 많은 사람이 다 지옥 가겠어. 십사만 사천이 아니면. 뭐냐면 아까 십이가 교회라는 숫자를 했죠. 십이 곱하기 십이가 뭘까? 계산 빠른 사람. 암산으로. 아니, 백, 백사십사. 백사십사가 십이 곱하기 십이야? 그리고 거기 천은 뭐냐면 십사만 사천이니까 곱하기 천이잖아. 백사십사 곱하기 천은 성경에서 충만수, 완전수를 의미해. 즉 십사만 사천은 십이, 십이 곱하기 천. 이것이 완전한 교회다. 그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다라는 의미예요. 문자적으로 숫자적으로 정말 십사만 사천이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 가요 좀? 근데 그러면 왜 성경을 이렇게 어렵게 써놨고 우리가 헷갈려? 왜 암호처럼 그렇게 써놨냐 했을 때 이유를 설명해 줄게요. 이 요한계시록에 십사만 사천을 썼다 그랬잖아요. 요한이라는 사람이 쓴 거예요. 배경이 뭐냐면 왜 이렇게 알아듣지 못하게 비밀스럽게 썼냐면 요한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명이에요. 그 사람은 오래 살았어. 백 살이 넘게. 딴 사람들은 다 순교하고. 그래서 죽지 않고 순교당하지 않고 밧모섬이라는 섬에 유배를 당했어. 당시는 로마가 이스라엘을 압제 속에 통치하고 있었던 때인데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자꾸 죽였단 말이야. 근데 단지 요한은 밧모섬이라는 곳에 해서 거기에서 이제 수감 생활을 했어. 그래서 요한이 거기서 밧모섬에서 편지를 써요.
그게 바로 요한계시록이에요. 근데 이 편지를 누구에게 쓰냐면 교회들에게 쓰는 거야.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런데 이걸 쓰려고 보니까 당시는 로마가 세상을 지배했기 때문에 로마의 황제, 왕이 신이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왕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 근데 요한이 이거를 이스라엘 사람들아, 우리 왕은 로마 황제가 아니라 하나님이다. 이거를 써서 보내려고 하면 감시병들이 이렇게 지키고 있잖아, 밧모섬에서. 근데 그걸 딱 편지를 보면 이걸 보내겠어요, 안 보내겠어요? 안 보내줄 거 아니야. 그래서 로마 사람들은 모르지만 이걸 딱 보면 유대 사람들은 다 알아. 그 의미를. 십사만 사천이 뭘 의미하는지. 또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상징적인 내용들이 다 구약에 이미 나왔던 거거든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알아듣는데 로마인들은 못 알아듣는 그런 언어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편지를 쓴 게 요한계시록이야. 그래서 이렇게 어렵게 쓴 거예요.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이런 말 있었죠. 예전에. 우리나라에 한 이 년 정도 살면 외국인들이 한국말 잘해요. 근데 그 사람들 보고 제가 나란 말씀이 중국에다와 문자로 서로 사마띠 아니할세, 이런 절차로 어린 백성이 늘을 보죠 흑배이셔도 마참내. 이거 아세요 여러분? 몰라 이거? 안 배웠어요? 안 배워요 요즘? 이게 훈민정음이야. 세종대왕이 만든 처음 우리나라 말이야. 내가 이걸 말하면 이 사람들이 무슨 말 하는 거예요? 그 한국말 아니잖아요. 이래요. 나란 말씀이 중국에 다 나라가 나란 말이 중국, 중국에다가 문자로 서로 사마띠 아니할세. 그러니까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알아. 선생님이 아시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걸 알아. 훈민정음을. 근데 외국인들은 몰라. 이런 거야. 요한계시록에 쓴 이런 십사만 사천, 바다의 용, 무서운 것도 막 사자의 얼굴, 로마인들은 이해 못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 이거 구약에 다니엘에 나왔던 거네. 다 알아듣는다고. 그래서 성경이 조금 어려운 거야. 그런데 우리는 마찬가지로 잘 모르니까 이거를 십사만 사천을 아, 이게 십사만 사천만 구원받는구나, 이렇게 해석해버리는 거예요. 잘못된 해석이죠. 그러니까 잘 배워야 돼. 잘 배우고 잘 가르치는 사람에게 배우는 게 정말 중요하죠.